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군장병의 외출 외박이 전면 중단된 지 20여일 만에 하루 4시간 외출이 오늘부터 재개됐습니다.
그동안 깊은 경기 침체에 빠져있던 접경지역 마을마다 활기가 되살아나 모처럼 사람 사는 분위기가 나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군부대 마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화천 상서면 사방거리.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군장병의 외출 외박 면회가 중단되면서 모든 것이 얼어붙었습니다. 온 마을을 통틀어봐도 PC방과 음식점, 여관 등 20여 곳에 불과하지만 군장병의 발길이 끊기자 폐업 상태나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집 사병들만 오는 집이거든요. 병사들이 안나오니까 지금 4분의 1 토막이에요.
하지만 코로나19 발생 이후 20여일 만에 반가운 손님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국방부가 군장병의 외출을 완화하면서 단 한 건의 코로나19 확진 사례가 발생하지 않은 화천과 양구 지역 군부대가 먼저 빗장을 열었습니다. 아직은 외박이나 면회는 허용되지 않고 하루 4시간 안팎에 불과한 외출이지만 주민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석 달 동안 너무 장사가 안 돼가지고 힘들었는데 코로나가 조금 안정세가 돼가지고 군 부대에서 좀 협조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코로나19 때문에 병영에서만 생활한 군장병들도 모처럼 자유를 만끽하며 지역 주민과의 관계를 이어갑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밖에 외출이 많이 제한됐다고 들었었는데 이렇게 나오게 돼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19 확진 신규 환자가 하루 10여 명 안팎에 불과할 정도로 안정세에 들어섰지만 하루라도 빨리 완전히 소멸돼 지역 간 이동이나 군장병 외박과 면회가 가능해지길 바랄 뿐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